점심 명란 미역국 죽이죠? 음, 음, 미역국 먹는 날 상상은 알아서 맡기겠습니다. 고기 없어도 명란 넣었죠? 와, 이거 죽이네. 아, 미쳐 미쳐. 진짜 초간단 초간단. 아, 달랑모. 달랑모 등판 여기 있구나. 와, 들깨까지 뿌렸지? 들깨까지 뿌리면 더 맛있어요. 미역국밥이겠죠. 또 미역국 좋아하는데 미역국엔 다른 반찬 필요 없이 김치만 있으면 됩니다. 아, 미역 오랜만에 먹는다. 미역보단 파역, 쏠역도 있어요. 소고역도 있고요. 아, 진짜 해장 짱, 해장이 딱인 것 같아요. 회장님 어디 가시유? 몰라요? 내가 빨리 먹냐고요? 일단 술 먹으러 가야 되는데 제가 지금 아, 먹으면 안 되는데 원래. 그래도 먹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. 그래도 미역국은 먹어줘야 되는 데이입니다. 아, 진짜 미쳤다. 아, 미역국. 야, 진짜 미역 한 주먹만 있으면 한 다섯 번은 먹겠네. 씨. 저 이거 뭣도 모르고 처음 불려봤는데 와, 아, 뭐냐, 소고기 미역국이 막 유명한데 그냥 아무거나 해도 될 것 같아요. 돼지고기도 한번 넣어보고 가자.